3월 2일 화요일 새벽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09장 찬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309장 찬양하겠습니다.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하오니 오 주여 내 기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 내게 약속한 금비 내려주시려 은혜의 저 구름 건너편에 떠올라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주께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몽래의 군악비 지금 흡족히 내려 구원의 큰 강물 흘러 차고 넘쳐서 내 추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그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합니다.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맘의 기쁨이 항상 충만함이라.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아멘. 시편 124편 말씀 우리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시편 124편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898페이지에 있습니다. 898페이지 시편 124편 1절에서 8절 마지막 절까지 여러분 성경을 다 찾으시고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랴. 사람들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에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그때 그들의 노여움이 우리에게 맹렬하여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이며 그때 물이 우리를 휩쓸며 시내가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며 그때 넘치는 물이 우리 영혼을 삼켰을 것이라 할 것이로다. 우리를 내주어 그들의 이에 씹히지 아니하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의 이름에 있도다. 아멘.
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특별히 3월 2일, 3월 달이 시작되는데 이렇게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또 새 달을 시작하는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124편 1절에서 8절까지 말씀 읽었습니다. 표제에 보면 다윗의 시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시. 다윗이 1절부터 8절까지 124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나타내주고 있는 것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가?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보면요, 하나님이 우리 편이시고 우리를 도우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절부터 계속 이야기를 하죠. 하나님이 우리 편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대적으로부터 구원함을 받을 수 있다. 하나님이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떻게 하였으랴. 사람이 우리를 치러 일어날 때에 여호와께서 우리 편에 계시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편이기 때문에 우리 편에서 우리를 도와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사실 나의 편을 들어준다는 것은 참 고마운 일이에요. 그것도 하나님께서 내 편이 되어주신다. 나의 연약함, 나의 부족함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내 편이 되어주셔서 나를 도와주시는 겁니다. 환난 가운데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수많은 이 전염병이 창궐하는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 정말 세속적인 이 세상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셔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고 끝까지 하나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신앙과 믿음 잃지 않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참 감사한 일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요, 하나님께서는 원수를 능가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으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됩니다. 6절에 보면요, 우리를 내주어 그들의 이에 씹히지 아니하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하나님께서는 대적을 능히 이기시는 능력이 있으시는 분입니다. 당연하시죠? 당연하십니다. 사실 이 다윗에게 대적은 얼마나 많았습니까? 다윗의 이 목숨을 노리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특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런 사울 왕은 왕의 신분으로 다윗을 죽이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다윗을 지켜주시니까 하나님께서 당연히 사울 왕보다 능력이 있으시고 뛰어나시기 때문에 충분히 지키실 수가 있는 분입니다. 그래서 이 다윗이 목숨을 잃지 아니하고 이 사울 왕으로부터 그 목숨을 보존할 수 있었던 것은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능력 많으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말 그대로 전지전능하신 분입니다. 못하실 일이 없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같은 사람 한 명 지키는 것은 사실 일도 아닙니다. 아무 일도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능히 그 일들을 감당하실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이유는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7절에 보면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의 영혼을 죄로부터 사탄의 올무로부터 해방시켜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 사실 우리가 세상적으로 우리를 얽어매고 있는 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얽어매고 있는 건요, 사탄이 우리를 죄로 말미암아서 우리를 얽어매고 있어요. 사냥꾼의 올무처럼 탁 붙잡힌 그런 어떤 사람처럼 딱 붙잡혀 있어요. 붙잡혀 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올무를 풀어주십니다. 근데 여러분 혹시 사냥을 해보신 분들은 아실 수 있을 텐데요. 올무에 갇힌 새나 짐승은요, 그 올무에서 본인 스스로 빠져나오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본인 스스로 빠져나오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 올무 밖에서 능력 있는 사람이나 사람은 그 올무를 얼마든지 쉽게 벗어나게 해줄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은요, 죄의 올무에서 우리 스스로 빠져나오기가 어려워요. 우리 스스로가. 여러분, 새가 그물에 걸렸다든지 어떤 올무나 트랩이나 어떤 우리에 탁 갇혔습니다. 딱 갇혔어요. 철캉 내려와서 갇혔습니다. 스스로는 못 나와요. 무슨 일이 있어도 못 나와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나오게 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우리가 죄의 올무에 빠지면요, 우리 스스로는 못 나와요. 나올 수 있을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 스스로는 그 죄의 올무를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 올무에서부터, 죄의 올무에서부터 우리를 벗겨내 주실 수 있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올무에 잡힌 그 짐승들은요, 그 올무에서 빠져나오려고 얼마나 막 퍼덕이고 발버둥을 치고 뭐 우리에서 들여받고 피가 터지도록 들여받고 하지 않습니까? 나올 수 있습니까? 못 나와요. 못 나옵니다. 절대로. 하나님께서 마찬가지로 우리도 죄의 올무에서 빠져나오려고 애쓰고 애쓰고 애써도 사실 못 빠져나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를 그 올무에서 벗겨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해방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시편 124편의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다윗이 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가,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 이 말씀들을 여러분 마음속에 깊이 묵상하시면서 우리도 하나님을 날마다 찬양하고 죄의 올무에서 우리를 벗겨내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대적을 능히 이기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능히 찬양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부족한 저희들을 주님 사랑하여 주셔서 오늘도 이렇게 새로운 날 맞게 해주시고 3월 둘째 날 3월의 시작을 열게 하시니 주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호흡이 있을 동안에 이 귀한 호흡을 가지고 세상 유흥에 빠져 있고 쾌락에 빠져 있는 삶이 아니라 우리를 도우시고 대적으로부터 우리를 이기게 하시고 <clears throat> 사탄의 올무에서부터 우리를 건져내신 하나님을 <clears throat> 날마다 찬양하는 그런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저희들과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 인생이 엉뚱한데 귀한 시간을 낭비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우리가 쓰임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긴긴 겨울이 지나고 꽃피는 3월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 움츠렸던 우리의 마음을 넓히게 해주시고 또 코로나 바이러스로 지난 1년간 저희들이 어려움을 겪었는데 하루속히 이제 이 3월에는 예배가 회복되고 모임이 회복되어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열심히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수술을 앞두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우리 이진영 장로님 오늘 눈 수술을 예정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수술하는 모든 과정 가운데 선하게 간섭해 주셔서 은혜 가운데 수술을 잘 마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잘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또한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지병으로 고통당하는 성도들, 수술을 앞두고 있는 성도들 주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 때문에 외롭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오히려 기쁘고 즐겁고 소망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기도하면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성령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주님 간절히 빌고 소원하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에도 각자 기도하시고요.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기쁨이 충만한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